오늘 대림절 세 번째 주간입니다. 세 번째 주간 사망권세를 깨뜨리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배경입니다. 어느 가정처럼 행복한 가정을 기대했습니다마는 부모가 세상을 먼저 떠나고 고아가 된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가 마리아 삼남매가 있었습니다. 고아로 어렵게 어렵게 살아가다가 가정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오빠 나사로가 중병에 걸렸습니다. 시름시름 앓더니만 혼수 상태에 빠집니다. 어쩔 수 없이 당황한 그 누이들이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어 도움을 요청합니다. 예수님을 부르는 데는 그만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예수님은 공생애를 사시는 기간 동안 특별한 거처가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지방에 거하실 때는 자주 베드로 집에 거하였었고 또 유대 땅에 가셨을 때는 나사로 집에 거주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절을 보시면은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관계였다. 그렇기 때문에 급한 상황을 앞에 두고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어 도와달라고 부탁하면 만사를 제쳐두고 예수님은 달려올 것이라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과 다르셨습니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님, 첫 번째는 주님의, 주님은 인내를 요구하십니다. 육 절을 보십시오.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괴로워하며 죽어가고 있고 마르다와 마리아가 발을 동동 구르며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가지, 예수님께서 가지 않으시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가지 않는다면 그 남매가, 그 자매가 겪어야 될 마음의 상처를 왜 모르셨겠습니까? 그런데 왜 이틀을 더 지체하셨을까요? 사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자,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도 지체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건강하기를 바라고 가정의 복음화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마는 그것이 응답되는 게 요원해 보입니다. 경제적인 문제로, 자녀의 문제로 큰 아픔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해도 응답은 오지 않습니다. 혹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침묵하신다고 낙심하고 계신 분 아니 계십니까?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인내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오펠리아 아담스는 다음과 같은 시를 썼습니다. 응답이 없으신가요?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마땅히 할 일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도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시작한 일을 결코 중단하시지 않습니다. 설사 기도를 시작한 지 몇 년이 지났다고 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날이 반드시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소원이 하나 있었습니다. 당시 세계의 중심부였던 로마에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말년에 유대인의 고소로 죄수된 몸으로 로마에 압송되었습니다. 그렇게 평생을 두고 소원을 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는 들어주지 않으시고 말년에 죽을 때쯤 되어서 왜 그제서야 로마로 바울을 인도하시는 것일까요? 여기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당시의 유대인들은 변절자로 생각되었던 이 바울을 죽이기 위하여 암살단을 조직했습니다. 그러나 로마 시민권자였던 이 바울을 로마 군대가 호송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보호를 받습니다. 그리고 로마에 가서 귀족들을 만납니다. 귀족들을 접촉했기 때문에 로마의 복음화가 앞당겨졌습니다. 만일 개인 자격으로 로마에 갔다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 말씀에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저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무릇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내 생각에 기도 응답이 늦어지는 것처럼 여겨진다 할지라도 언제나 우리 하나님의 응답은 최상의 응답이었다, 그 말씀입니다. 물은 백 도가 되지 아니하면 절대로 끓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기기관차는 수증기 게이지가 이백십이 도가 되지 아니하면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이것이 일 도 차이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에 도달하지 아니하면은 그것이 움직이지 않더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힘이 드십니까? 응답이 더디다고 생각되어지십니까? 조금만 더 인내하십시오. 마지막 일 퍼센트의 인내가 인생의 성패를 좌우하듯이 주님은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는 사람들에게 기적을 베푸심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님, 두 번째는 우리 주님은 믿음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지체하시더니 결국 나사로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안타까운 사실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심방은커녕 얼굴조차 비춰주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지극정성으로 모셨는데 장례식을 집례해 주기는커녕 위로 예배 한 번도 와주지를 않습니다. 얼마나 섭섭했겠습니까? 이제 장례를 다 마치고 죽은 지 나흘 후에 예수님께서 오신다고 하는 소문을 듣고 마르다가 마중을 나갑니다. 그래서 하는 이야기가 이십일 절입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자, 이 말은 믿음의 말 같습니다만은 어, 그 뜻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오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조금만 일찍 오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텐데 원망하는 말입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의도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러나 문제의 당사자들은 이것을 모릅니다. 서로 소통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회에서나 가정에서 이 소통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정에서도 부부가 서로 소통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이혼을 하는 가정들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의처증이 있는 한 남편이 있었습니다. 집에만 들어오면 자기 부인이 바깥 외간 남자와 만난다고 생각하고 늘 어, 검사를 하는 거예요. 어느 날은 그 이 집안 곳곳을 뒤지다가 긴 머리카락 하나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는 이야기가 이거 누구 머리카락이냐? 그랬더니 부인이 그거 내 머리카락이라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믿어주지를 않습니다. 며칠 후에는 남편이 또 뒤지다가 이번에는 짧은 머리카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편이 하는 이야기가 이번에는 군인과 사귀는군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인이 이제 노이로제가 걸릴 지경입니다. 부인이 올 시간쯤 되면은 깨끗이 청소하여서 머리카락 하나 남지 않도록 청소를 한 거예요. 찾다 찾다 못한 이 남편이 그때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니까 이제는 대머리와 사귀는군 그러는 거예요. 예. 여러분, 소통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지금 주님과 마르다 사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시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믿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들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절대자의 그 권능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에 주님께서 얼른 가셔서 그것을 치유해 주셨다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그 참 기막힌 사람이군, 참 용하네, 신기하구만. 그러고는 끝났을 거예요. 주님은 나사로의 사건을 준비하고 계신데 마르다와 마리아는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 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요.
예수님께, 예수님과 마르다의 대화를 계속해서 보십시오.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러니까 이십칠 절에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여러분, 이 고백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했던 첫 고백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네가 나를 믿느냐, 사람들은 나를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그렇다면 너는 나를 누구라고 믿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위대한 고백 앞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였습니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네 이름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운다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던 그 고백이었습니까? 그 위대한 고백을 지금 마르다가 주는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 고백을 똑같이 하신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삼십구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습니다. 이곳은 몹시 날씨가 무덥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죽게 되면은 부패가 빨리 진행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죽은 지 나흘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부패가 완전히 부패했습니다. 심각한 어, 어, 상황입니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복음의 핵심을 정확하게 알았고 위대한 고백을 했던 마르다였습니다마는 우리 주님께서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하는 그 말씀 앞에 막상 돌을 옮겨 놓으려고 하니까 현실이 너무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믿지 못하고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벌써 냄새가 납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르다를 책망하셨습니다. 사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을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여러분, 우리 인간의 이성과 상식이 우리 하나님의 역사를 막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이성으로 생각해 보면은 홍해가 둘로 갈라진다, 있을 수 있는 이야기겠습니까? 우리 이성으로 생각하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흘러오던 요단강이 갑자기 멈추겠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상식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였다. 그리고 열두 바구니를 남겼다. 여러분 가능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여러분 인간의 이성으로 우리 상식으로 가능합니까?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보여주면 믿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내 아이 대학에 입학시켜주면 믿겠습니다. 직장 취업시켜주면 내가 그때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봉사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정반대로 말씀합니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외모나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권세나 우리의 학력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돌을 옮기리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에 이 마르다는 이미 끝났습니다. 벌써 냄새가 나는데요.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살리려고 하는 그 마음은 내가 알겠습니다만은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거예요. 자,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불신이 마르다 한 사람뿐이었겠습니까? 삼십칠 절을 보십시오. 그중 어떤 이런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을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것은 빈정대는 말입니다. 비꼬는 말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었다는 이야기지요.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하려고 하면은 언제는 안 해봤어, 우리 과거에 다 해봤어, 괜히 허심 쓰지 마. 이런 부정적인 말을 우리는 너무 쉽게 내뱉습니다. 어, 잠언 십삼 장 이 절에 보시면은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락을 누리거니와 라고 했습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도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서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이렇게 우리 말은 우리의 미래를 결정짓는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여러분들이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도 과거에 여러분들이 어떤 말을 하고 살았느냐, 어떤 믿음의 말을 하고 살았느냐, 그게 결과로 지금 열매를 먹고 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적으로 믿음의 말을 하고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긍정심리학의 대부라 불리는 마틴 셀리그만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을 쭉 연구를 해보니까 그 사람들 입에서 부정적인 말이 그 사람을 지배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능력이나 재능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언어 습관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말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부정적인 언어 습관을, 습관의 돌을 굴러내시기를 바랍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굴러내야 할 돌은 참 많이 있습니다. 게으름의 돌, 낙심의 돌, 분노의 돌이 있습니다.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돌, 평안을 가로막는 돌, 어렵게 하고 한숨 쉬게 만드는 돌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에도 굴러내야 할 돌은 있습니다. 이 예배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예배가 되어야 합니까? 이 예배는 영광스러운 예배입니다. 이 예배 속에 우리가 감격을 누려야 됩니다. 그런데 감격을 누리지 못합니다. 예배가 문제가 있다. 예배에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그런 요소가 없다. 여기에 무슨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까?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 설교를 통해서 그 가슴에 깨우침이 있어야 되는데 깨우침이 없는 거예요. 자, 강단에서 전해지는 말씀을 듣고 찔림이 오면, 아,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깨우침을 주시는구나, 찔림을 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니 참 감사하다. 그런데 그러지 아니하고 지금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누가 저 이야기를 꼬질렀지? 그렇게 생각하면 그게 문제란 이야기지요. 오늘 말씀 듣는 중에 깨달았다면 감사하시고, 여러분 마음에 큰 찔림이 있다면 고쳐보리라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중요한 말씀이, 이 돌을 누가 채워야 합니까? 내가 채워야 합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시겠지. 내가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채워주시겠지. 그게 아니란 이야기예요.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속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내가 기도했으면 우리 예수님의 말씀 의지하여서 내가 문제의 돌을 치워야 되는데 우리가 그러질 못하다는 이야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그걸 옮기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내가 결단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의 명령에 믿음으로 응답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망권세를 깨뜨리신 예수님, 세 번째는 우리 주님의 명령이 있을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사십삼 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이제 마르다가 늦게나마 돌을 옮겼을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무덤 앞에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큰 소리로 명령하셨습니다. 주님의 명령에 죽었던 나사로가 부활하여서 걸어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도 보십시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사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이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나사로가 살아서 무덤 밖을 나오는데 어떤 모습으로 나왔습니까? 그의 수족은 베로 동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얼굴은 수건으로 덮여져 있었습니다. 아직도 결박되어 있는 상태는 여전했습니다. 이것은 자유를 얻었지만은 아직도 자유롭게 살지 못하는 사람을 이야기하지요. 우리 주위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이미 자유를 얻었습니다마는 여전히 사탄에게 묶인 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 연약한 지체가 있습니까? 우리 교회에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을 우리 교회에 붙여주셨습니다.
오늘 또 그분들을 환영하는 그런 행사를 우리가 벌이겠는데, 하나님께서 연약한 그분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셔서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사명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분들이 온전한 믿음의 반열에 서서 약속의 복을 누리도록, 약속의 복을 그들이 받아 이 세상에서 행복을 누리도록 우리가 그것 전해주라고 하는 거예요. 아직도 샤머니즘의 세계에 묶여 있습니까? 사주팔자에 묶여서 못 하나 제대로 치지 못하고 이사 날짜 함부로 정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까? 사탄에게 묶여있는 생각을 푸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직접 하실 수 있지만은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예수님께서 직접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명령하셨습니다. 사람이 결단하고 그것을 직접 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자존심입니다. 마귀에게 넘어간 권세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고 그 권세를 찾으셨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냐 하면은, 내가 마귀의 권세를 깨뜨렸다. 그러니까 겁내지 말고 이제 담대하게 나아가서 그것을 찾아 누리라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말씀합니다. 어느 인디언 부록에 장이 열렸습니다. 한 농부가 많은 메추라기를 어, 가지고 와서 이제 팔고 있습니다. 메추라기 다리에 끈을 하나씩 묶고 또 그 끈을 한 면은 말뚝을 박아놓고 그 말뚝에다가 그 끈을 묶어놓습니다. 그러니까 이 메추라기가 탈출을 못하는 거지요. 탈출하려고 애를 쓰는데 탈출하려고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어떻게 됩니까? 그 말뚝을 향하여서 그냥 빙글빙글 돌기만 하는 거예요. 수십 마리의 메추라기가 말뚝을 향하여 빙글빙글 그 모습을 보니까 사람들이 신기하며 한 명, 두 명 몰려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구경거리가 생긴 거지요. 그 옆을 지나가던 외국인 관광객이 그 메추라기가 너무너무 가여운 거예요. 불쌍하게 보이는 거예요. 농부에게 그 메추라기의 값을 다 지불하고 거기 있는 메추라기를 몽땅 샀습니다. 그리고 사고 난 다음에 농부에게 이야기하기를, 이제 이것은 내 것이니까 그 가위를 가지고 이 메추라기가 자유롭게 날아갈 수 있도록 끈을 다 끊어달라고. 자, 이제 메추라기가 날개짓만 하면은 푸른 창공을 날아 자유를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만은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엄두조차 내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풀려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뚝을 향하여 빙글빙글 돌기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메추라기와 같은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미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죄로부터 온전케 되었습니다만은 아직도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것 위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푸는 것은 기도를 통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말씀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기도의 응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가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 제목을 아뢰게 되면은 그 기도 제목을 따라서 하늘에서도 풀리고 하늘에서도 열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어? 매일 수도 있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자, 어떤 권사님의 간증입니다. 열아홉 살에 시집을 갔습니다. 갔더니만 그 집은 일 년에 열세 번이나 제사를 모시는 집이었습니다. 집안 곳곳에 부적을 붙여놓습니다. 귀신을 섬기고 굿을 하는 집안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며느리가 시름시름 앓더니만 백약이 무효인 거예요. 그래서 용하다고 하는 무당을 불러서 굿을 했더니만 그 무당이 하는 이야기가 이 며느리를 분가를 시켜주지 아니하면 이 며느리는 죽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너무너무 두려워서 이 시어머니가 이 아들네를 분가를 시켰습니다. 분가를 시키고 며칠이 지나서 이번에는 그 시어머니가 위장병에 걸린 거예요. 위장병에 걸려서 온갖 병원, 이 병원 저 병원 다녀봐도 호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약국에 찾아가서 이제 약을 사는데 그 약국에서 약을 팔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이 병은 약을 먹어서 되는 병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어야 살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에 감동을 받고 그 즉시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당장 일 년에 열세 번 하던 그 제사를 다 없애버리고 대신 추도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추도 예배를 딱 드리고 난 다음에 그 남편이, 시아버지가 갑자기 농약을 먹고 자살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사랑스러웠던 그 아들도 어, 또 병에 걸려서 중한 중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집안이 풍지박산되었습니다. 가산이 기울었습니다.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 며느리가 뒷골목에 행상을 하며 겨우 입에 풀칠을 합니다. 그때 이 며느리가 전도를 받아서 신앙 있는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부터 더 생활이 힘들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자, 예배를 드리려고 교회에 가면은 자꾸 귀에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옆 사람을 때리라, 때려라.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손을 들어 옆 사람 뺨을 때렸습니다. 그랬더니 안내위원들이 와서 이 사람을 그 예배당에서 쫓아내었습니다. 또 어떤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려고 하면은 속에서 자꾸 고함을 치라, 고함을 치라 그 소리가 들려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크게 고함을 치고 말았습니다. 이 사람이 가는 곳곳마다 교회가 예배가 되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며느리가 결심을 했습니다. 새벽 기도를 작정하고 그 교회 목사님과 상담을 했을 때 대적 기도를 하라고. 그래서 대적 기도를 배우고 그때부터 가르쳐준 대로 대적 기도를 합니다. 이 약한 마귀야, 네가 나를 잡아매려고 하지만은 나는 이미 하나님의 귀한 딸이 되었다.
권세를 풀고 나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려고 하면은 눈을 감고 기도하려고 하면은 자기 무릎에서 큰 구렁이가 기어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병들어 들어와 있는 이 중환자 남편이 평소에는 가만히 있다가도 교회 갈 시간쯤 되면 발작을 하는 거예요. 고래고래 고함을 치고 자기를 향하여 욕을 하고 심지어는 가지고 가려고 하는 성경책을 빼앗아 갈기갈기 찢어서 불에 던져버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 다섯 시간씩 십 년을 꼬박 눈물로 간구를 했대요. 그런데 한 번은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기도 중에 흉측하게 생겼던 큰 구렁이 한 마리가 자기 집을 삥 한번 돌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마치 자기를 원망하는 눈초리로 바라보다가 그 집을 싹 기어서 나가는 거예요. 그때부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랫동안 누워있던 남편이 건강이 호전되기 시작했습니다. 사업이, 남편이 사업을 시작했는데 물질적 축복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셨습니다. 하는 것들마다 대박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살던 판잣집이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되어서 큰 주택을 짓게 되었습니다. 사탄 마귀가 끈질기게 환경을 묶고 있었습니다마는 믿음으로 기도하여 그 묶인 것을 끊어버리고 새 생명을 얻게 되었다고 하는 귀한 간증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기도함으로 어둠의 권세를 풀고 자유케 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기도로 풀게 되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기도로 묶게 되면 하늘에서도 묶인다. 우리의 기도는 권세 있는 기도입니다. 어, 나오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에 죽음의 결박을 풀고 나사로가 나오듯이 우리도 이 권세를 전하여 많은 사람들을 자유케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보내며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증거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이심을 전하십시오. 예수님만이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새 하늘과 새 땅에 거하게 하신다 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인내하며 믿음으로 나가 사탄 마귀 권세를 정복하고 날마다 날마다 기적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남부교회 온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인내하는 신앙 가지길 원합니다. 돌을 옮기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기로 결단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을 붙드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돌문을 열어 젖히지 못한 이들은 믿음으로 돌을 옮길 때 주님께서 나오라 하시는 음성 듣고 마귀 권세를 박차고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